우리에게 다민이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나뭐 불었어?
너가 불었어 이거 노란색.
너가 불었잖아.
내가 불었어 노란색.
다현아, 다민이는 달에는 무슨 색 불었어?
달에는 핑크색 불었어.
불었어?
난 이거 뺄래.
나 아직.
다원이는 무슨 색 불었어? 초록색 불었어?
몰라.
아, 불었어. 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야, 이제 앉아, 얼른 앉아. 얼른 앉아.
오빠 뺄게. 이따 놔주세요. 다 던지세요. 예, 잘했어요. 스피커 치울게요.
아직 먹는 거 아니야? 잘라서 먹어.
한 번만 더 먹는 사람은
다민아, 다민 몇 살이야?
그리고 케이크도 먹어. 4살.
한 개 더 손가락 한 개 더 해야지.
뭐야?
그렇게 해야 이제 4살이지.
말해.
저는 생일입니다.
빨리 말해.
또.
저는 지금 이만큼입니다. 생일 지나면 이만큼이 될 거예요.
아, 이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래 한번 해야지. 좋으니까. 무슨 노래 할까? 다민 뭐가 제일 좋아?
똥땡이. 똥땡이 노래.
바로. 자동차랑 로봇으로 갈고 있는 자동차가 제일 좋아요.
그래?
응예. 응예.
일단 찍지 마세요.
네, 예뻐.
이거 찍어 먹는 이거 하나만 더 찍어 먹는 사람 케이크 먹으면.
아저씨 퍼칠게요.
갈게요.
끝.